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싱크대 배수구 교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가장 쉽게 지금 현존에 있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일 구 대통형 배수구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구성품은 메인 몸통과 음식물 분해통, 그리고 overdrain. 이제 overdrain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, overdrain이 뭐냐 그러면은 내가 물을 사용 중에 물을 밀봉을 해놨을 때 범랑할 수 있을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기 보시면은 측면부에 overdrain 라인이 있습니다. 이 라인과 이 홈통을 연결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간단하게 교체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수구 교체 작업의 첫 번째는 예, overdrain을 작업하는 방법인데요. overdrain은 보이시면은 지금 이쪽에서 볼트를 체결해서 볼트를 체결해서 고정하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드릴로 네, 이러면 설치는 다 끝난 상태고요. 그 다음은 연결 몸통을 교체하기 위해서 이 상태로 했고요. 그리고 이 상황에서 물이 새면 안 되기 때문에 꾹 잠궈서 드레인과 연결을, 네, 간단하죠. 그러면은 메인 연결은 끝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큰 통과 연결을 하기 위해서 메인관을 꽂은 후 결속을 해주면 네, 배수통은 작업이 완료됩니다.